안녕하십니까. 뉴스 일일사의 권선혜입니다. 국민의힘 강성주 국회의원 예비후보는 일월 이십사일 차가운 한파 속에서도 영덕로 로터리에서 출근하는 영덕 군민들에게 아침 인사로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강 예비후보는 영덕군의 한파주의보, 강풍주의보가 발효 속에서도 의성군, 청송군, 영덕군, 울진군 예비후보 중 유일하게 영덕군에 선거사무소를 개설하고 선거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예비후보 등록이 늦어 주민들에게 자신을 알릴 기회가 적었다며 한파 속에서도 아침 인사를 열심히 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강성주 예비후보는 이십이일 자신의 지역발전 정책을 담은 선거 홍보물을 예비후보 중 처음으로 발송해 의성, 청송, 영덕군민들에게 배송될 예정이며, 영덕군의 백 년 발전을 담은 청사진을 펼쳐 국민들로부터 평가받고자 한다고 밝혔습니다.